뜻 밖의 재물이 들어오는 징조. 뜻 밖의 재물이 들어오는 징조는 예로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어온 주제입니다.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문화에서는 이러한 징조들이 자연현상이나 꿈, 신체의 특정 반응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다음 그 다양한 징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돼지 꿈. 돼지는 전통적으로 부의 상징입니다. 꿈에서 돼지를 보거나 돼지가 자신의 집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면 큰 돈이 들어오거나 예상치 못한 재물의 흐름이 생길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이때 돼지의 상태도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튼실한 돼지일수록 더 많은 재물과 행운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똥꿈. 꿈에서 똥을 보는 것도 아주 좋은 징조로 여겨집니다. 특히 똥을 손으로 만지거나 똥이 자신에게 묻는 꿈은 재물운이 상승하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는 다소 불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통적으로 재물이 가까워지는 긍정적인 징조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 물고기 꿈. 물고기는 풍요와 번영의 상징입니다. 물고기를 잡거나 그 물고기가 활발하게 헤엄치는 꿈은 큰 이익이나 예상치 못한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특히 금색이나 은색의 물고기가 등장하는 꿈은 더 큰 재물운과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왼쪽 눈 떨림. 한국에서는 왼쪽 눈이 떨리면 좋은 일이 생길 징조로 받아들여집니다. 특히 재물이나 행운이 들어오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눈이 떨릴 경우에는 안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믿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귀가 간지럽거나 따끔거림. 귀가 간지럽거나 따끔거리는 것은 누군가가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손바닥이 가려움. 손바닥이 가려울 때 재물운이 생긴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특히 오른손이 가려우면 돈이 나간다는 징조로 해석되고 왼손이 가려우면 돈이 들어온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이는 한국뿐 아니라 서양에서도 비슷한 믿음이 존재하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일곱 번째, 비온 뒤 무지개. 비가 내린 후 무지개가 나타나면 이는 재물운이 상승하는 징조로 여겨졌습니다. 무지개 자체가 희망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기 때문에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생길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여덟 번째, 까치 소리. 까치가 아침에 울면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거나 기쁜 소식이 전해진다고 합니다. 이 소식이 재물과 관련된 경우도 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까치가 집 주변에서 우는 것을 좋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홉 번째, 길에서 동전이나 돈을 줍는 것. 우연히 길에서 동전이나 돈을 줍게 되면 이는 뜻밖의 재물운이 따르는 징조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사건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앞으로 더 큰 재물운이 있을 것이라는 예고로 여겨집니다. 열 번째, 집안에 벌레나 개미가 들어오는 것. 집안에 갑자기 개미나 벌레가 몰려오는 것을 싫어할 수 있지만 전통적으로는 재물이 들어오는 징조로 여겨졌습니다. 이는 재물이 들어오면 그 주변에 자연스럽게 벌레도 몰려든다는 상징에서 비롯된 믿음입니다. 열한 번째, 숫자 팔. 한국과 중국에서는 숫자 팔이 부와 재물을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집니다. 이는 숫자 팔의 발음이 발전이나 번영과 비슷하다는 이유에서 비롯된 믿음입니다. 차량 번호판이나 전화번호에서 팔이 많이 포함될수록 재물운이 상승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재물이 들어오는 징조는 다양하게 존재하며 이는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자연스레 믿어져 온 것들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여러 가지 징조들을 참고하여 나에게도 해당되는 사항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